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워크맨 시리즈 중에 스포츠 모델 두 번째 모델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오늘 보여드릴 이 모델이 워크맨 스포츠 계열의 두 번째 모델인 워크맨 F75라는 모델입니다. 그 이전에 나왔던 최초의 워크맨 스포츠 모델인 F5라는 모델하고 한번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우선 이 모델부터 설명을 드리면은 이 전면부 카세트 개폐 도어 창이 있는 쪽에 이렇게 투명창이 있어서 테이프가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좌측에는 AM, FM 라디오 주파수 인디케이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이렇게 배터리, 그 다음에 한쪽에는 FM 스테레오를 표시하면서 테이프 주행 중에는 forward와 rewind를 표시할 수 있는 그런 LED 등이 있고요. 상단에는 이렇게 버튼이 있어서 테이프 AM, FM selector, 그 다음에는 돌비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여기는 이어폰을 집어넣을 수 있는 곳이 이렇게 방수를 위해서 평소에는 이렇게 마개가 덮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인데 다이얼은, 이쪽 다이얼은 이제 볼륨, 이쪽은 그 라디오 튜닝 다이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측면에 이렇게 이제 카세트를 작동시키기 위한 버튼들이 stop, play, fast forward, rewind, 그 다음에 녹음 버튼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요거 이 클럽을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돌리면은 이렇게 카세트를 교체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배터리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AA 배터리 두 개가 지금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의 모델까지 비교를 하겠지만은 이전의 모델에 비해서 훨씬 더 간단해지면서 심플해지고 이렇게 또 개폐창 내부에 고무 실링이 있어 가지고 방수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기능이 있었고요. 이렇게 한 번 더 잠금 장치를 잠궈주면은 이제 밀착이 돼서 방수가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 이전에 처음 나왔던 첫 번째 스포츠 워크맨 모델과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한눈에 보더라도 좀 심플해지고 좀 슬림해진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모델은 그냥 훌륭한 모델이었지만은 이 방수를 위해서 이제 주변에 테두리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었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두 번째 모델은 이 전면이 전면이고 후면이 후면, 그러니까 이쪽에 테이프와 이제 모터를 포함한 메커니즘이 들어가 있는 이 면인데, 사실 첫 번째 모델의 전면은 뒤 보면은 이게 바로 테이프가 들어가는 그런 카세트 개폐 도어창이고요. 이쪽이 메커니즘과 배터리가 들어가는 사실 뒷면입니다. 그래서 뒷면이 앞면. 그러니까 이 모델은 Walkman F2, 워크맨 F2가 워크맨 2 모델을 그대로 이어받은 그런 스타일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모델을 다시 보여드리면요. 이 왼쪽에 있는 버클을 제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테이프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이제 고무 실링이 이렇게 테두리로 둘러쳐져 있어서 이렇게 닫고 이 버클을 닫게 되면은 이제 방수가 되는 그런 구조였고요. 그 다음에 버튼이 테이프 작동 버튼이 이 전면에 있어서 여기도 작동을 시키고 이 상단에 이런 볼륨과 튜닝 다이얼이 있었고요. 이런 것에 비해서 이제 두 번째 모델은 이 버클과 이 작동 버튼을 일체화 한쪽에 다 몰아넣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더 효율적으로 구조가 설계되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하여튼 이렇게 설계를 함으로써 원 첫 번째 모델보다는 약간 크기가 줄어들면서 더 슬림한 그런 스타일의 디자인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작동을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 상단에 있는 요 테이프, 그다음에 AM, FM selector를 한번 작동을 시켜 보면은 자, 이렇게 FM을 넣어 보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들어오고 이쪽에 튜닝 다이얼을 그래서 FM 주파수가 맞고 스테레오가 작동이 되면은 바로 스테레오 점등이 이렇게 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 버튼으로 테이프 AM, FM을 작동을 시키고요. 테이프를 가질 때는 간편하게 이런 식으로 테이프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 되는데, 이것에 비해서 이제 구형 같은 경우는 왼쪽에 버클을 한번 열어주고 테이프를 삽입하고 버클을 이렇게 닫아주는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요 신모델은 그 옆에 이제 버튼을 작동을 하고, 원래 구모델 첫 번째 모델은 워크맨 2와 마찬가지로 전면에 이렇게 버튼들이 배열이 되어 있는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뒤에 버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벗겨내면은 이런 식의 버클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F75 같은 경우는 좀 더 버클이 심플해졌습니다.
이렇게 버클을 떼어낼 수가 있는데, 이 보시는 대로 이 구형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의 뒷면이 사실은 카세트 개폐 도어창에 있는 일반적인 전면이고요. 이 F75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워크맨의 그 뒷면이 그쪽에 이제 버클이 지금 장착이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실내에서는 이렇게 듣고 야외 나갈 때는 이 부분에다가 일단 걸어주고 나사를 잠궈주는 그런 방식. 그리고 테이프는 이렇게 왼쪽에 버클을 벗겨낸 다음에 테이프를 떼주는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F75 같은 경우는 버클이 모양이 심플하게 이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이렇게 자리만 잡고 너트를 맞춰서 조여주면은 간편하게 그 벨트 클립이 장착이 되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워크맨의 두 번째 스포츠 형 모델인 워크맨 F75를 오늘 소개시켜 드렸고요. 그 첫 번째 모델은 F5와 어떤 비교를 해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개해 드렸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또 새로운 모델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